오늘은 11월 12일 우리가 사도행전 18장을 읽으셨는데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제 여기가 이제 터키 소아시아 있는 땅이고 이 바다 건너서 이쪽 그리스 쪽으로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이 마케도니아인의 환상을 보여주셔서 이렇게 배 타고 건너갔는데 거기 마케도니아는 그리스라는 나라의 북쪽 지방이었거든요. 그래서 마케도니아의 빌립보 교회 세우고 이렇게 쭈루루룩 데살로니가 뭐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오늘 말씀 보면 이제 아덴, 오늘날로 하면 그리스 수도죠. 아테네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더 내려가서 고린도, 이제 그리스의 남쪽 지방이거든요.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1년 6개월 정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거기에서 사람을 만났죠. 아굴라라는 남자하고 브리스길라라는 여자. 그래서 오늘날로 하면 뭐 권사님, 집사님쯤 되겠죠. 왜냐면은 이 권사라는 직분은 대한민국에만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느 나라 교회에도 그런 직분은 없고요. 권사는 그냥 한국에서 생긴 직분이고, 집사라는 직분은 이제 있기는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서리집사잖아요. 근데 그 서리집사라는 것도 또 다른 나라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식 기독교가 이 서리집사, 권사는 한국식 기독교가 만들어낸 직분이고 다른 나라 교회에는 그런 게 없고요. 근데 뭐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역할이 중요한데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사람이 하는 직분은 오늘날로 하면 우리 한국 교회에서 권사님이나 집사님들처럼 이렇게 교회를 섬기는 일을 하셨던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이렇게 만나게 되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유대인들은 하여튼 가는 데마다 미움을 많이 받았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원래 이 그리스보다 더 서쪽에 있는 이탈리아, 로마가 있는 이탈리아에서 살다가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 다 로마를 떠나라, 이탈리아 떠나라 명령을 내려서 쫓겨났거든요. 그래서 쫓겨나서 아굴라 브리스길라도 이탈리아 살던 사람이 이쪽 그리스로 넘어왔다가 고린도로 넘어왔다가 거기서 바울을 만나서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신앙을 갖고 열심히 섬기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울을 도와서 이렇게 열심히 돕고, 그러다가 또 바울이 이제 이 고린도를 떠나서 다시 이번에 떠나왔던 이쪽 방향으로 배 타고 다시 이쪽으로 건너가서 에베소에서 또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자기를 보냈던 안디옥 교회도 들렸다가 다시 또 자기가 원래 이렇게 세웠던 교회를 다시 돌보러 이렇게 떠나는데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같이 배 타고 이렇게 건너와서 거기서 이렇게 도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렇게 바울을 열심히 돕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건너왔다가 바울은 다시 또 자기가 원래 교회 세웠던 데를 한번 돌보려고 이렇게 떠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거기에 그냥 남아서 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아볼로라는 사람이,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거든요. 오늘날 이집트에서 이렇게 건너왔다. 그런데 이 아볼로는 성경에 아주 박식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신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그냥 뭐 신학 석사, 신학 박사 받고 이렇게 한 그런 새내기 부목사가 왔다고도 할 수 있고 뭐 그렇다고 하는 거죠. 이렇게 쉽게 말하면 아볼로라는 사람이 성경의 학식이 아주 풍부한 사람이 이쪽으로 이렇게 알렉산드리아는 그 당시에 그냥 학문의 도시였어요. 알렉산드리아에는 그냥 세계에서 제일 큰 도서관도 있고 그 시절에 그냥 학식이, 학문이 발달한 도시였거든요. 로마는 정치 군사의 수도였고 알렉산드리아는 그냥 학문과 경제가 번성했던 도시였고 그런 셈이죠, 일종의. 그래서 그 알렉산드리아에서 공부를 많이 한 아볼로가 건너왔는데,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아볼로는 오늘 말씀을 보면 25절을 보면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래서 아볼로는 성경적인 학식은 풍부했고 열심은 있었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 반쪽이죠, 반쪽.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성경 지식도 많이 알고 찬송가도 많이 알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주워 들은 거 많이 아는 것도 필요하고 그런 것도 필요하긴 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덧붙여야 되는데 성령을 받아야 되고 성령 충만함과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경험해야 되는데, 아볼로는 아직 거기까지는, 그러니까 세상적인 학적인 지식은 풍부했는데 요 성령에 대한 것은 미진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26절을 보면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이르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그러니까 신학교 졸업하고 교회에 갓 온 새내기 전도사나 부목사나 이런 분들이 신학교에서 머리로 이렇게 세상의 신학이나 학문은 성경은 많이 듣고 이렇게 배우고 왔는데 아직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쪽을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브리스길라 또 아굴라 그 부부가 이 아볼로라는 새내기 교역자를 <laughs> 이렇게 앉혀놓고 영적 세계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가르쳐주고 이렇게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그 부분을 채워줬다는 말씀이죠. 사실은 오늘날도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막 신학교 막 졸업한 전도사들, 신학생들, 뭐 전도사님들이나 뭐 목사 안수 받은 목사님들은 뭐 세상적으로 이렇게 신학교에서 뭐 이렇게 듣고 본 거 이런 거는 좀 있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거는 오히려 기도 많이 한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에 비해서 장로님들에 비해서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뭐 인간이니까. 그러면 그 새로 이렇게 신학교 갓 졸업해가지고 뭐 이렇게 학문적으로는 조금 더 머리에 들은 게 있는지는 모르지만 영적인 거에 대해서 좀 미진한 그런 전도사님이나 부목사님을 보면 우리 평신도들이 그분들을 어떻게 좀 그냥 무시하면 안 되고 오늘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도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전도사님이나 목사님들도 이제 인간이니까 이렇게 커나가는 과정이 있으니까 그분들이 영적으로 이렇게 경험하고 체험하고 알도록 기도도 해주고 도와주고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이를 먹어갈 때 이제 나중에라도 이렇게 어린, 우리보다 좀 이렇게 어린 목사님, 전도사님 아니면 또 뭐 평신도들도 마찬가지죠. 새로 이렇게 예수 믿는 분들이 올 때 그분들이 좀 부족한 게 있다고 그냥 무시하고 <laughs> 뭐 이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분들을 오늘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잘 이렇게 도와서 그분들이 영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도록 하는 것이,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들은 우리가 이렇게 예수를 먼저 믿고 영적인 체험도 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나중에라도 우리가 우리보다 좀 이렇게 그런 부분이 경험이 없는 분들을 만날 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잘 이렇게 돕고 보살펴가지고 그분들이 이렇게 잘 성장해요. 나중에 보면 성경을 보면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아주 사도 바울과 같이 훌륭한 일을 하거든요. 이렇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사람들이 열심히 이렇게 영적 성령에 대해서 성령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이렇게 전수를 해주니까 그분들이 그것도 이렇게 체험해서 채워가지고 이제 자기가 원래 갖고 있던 학식에다가 영적 세계에 대한 지식을 이렇게 또 더해가지고 잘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새벽기도는 우리들이 우리 뒤에 세대를 오늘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잘 양육하고 이렇게 돌보아가지고 우리도 예수 잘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 뒤에도 잘 믿게 이렇게 바탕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잘하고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우리의 후세대, 우리의 뒷세대에게 이 신앙을 잘 전수하고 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